안녕하세요. 참새예수 홍정수입니다. 이 영상 강의는 줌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목회자들을 위한 강의 일부입니다. 그렇지만 참새 예수의 구독자들도 생각하면서 가급적이면 간명하게 쉽게 설명드리려고 노력은 하겠습니다. 따라서 신학을 전문적으로 공부한 적이 없는 분들이 이 영상 강의를 듣고 머리에 쥐가 나면 용서하시고 다시 들으시면 좋겠고요. 기회를 봐서 천천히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기독교를 세운 사도 바울. 사실은 사도 바울이 혼자 세운 것은 아니고 사도 바울 이전에도 사도 바울과 상관없이 이방인 기독교인들이 있었다고 역사학자들은 말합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이 혼자 세운 건 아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기독교를 세웠다라고 말하기는 좀 곤란하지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기독교, 한국 기독교인들이 알고 있는 기독교는 사도 바울이 세웠다, 이렇게 말해도 좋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도 바울이 세우긴 하였지만 사도 바울이 기독교인들의 머리를 혼란시킬 만큼 크게 멍들게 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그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을 성서학자들이 거의 조직신학자에 가까운 어려운 중대한 작업을 해 주셨고, 크로스안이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의 진의는 세금을 달라 그러는 황제와 싸우지 말고 세금을 내라. 그러나 황제를 묵인하라, 용납하라는 아니고 황제가 변화될 수 있도록 사랑의 싸움을 계속해라. 그런 뜻으로 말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위에 있는 권세에게 문자적으로 늘 복종하는 것이 사도 바울 선생님의 메시지는 아니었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은 수없이 많은 기독교인들이 정치적으로 불의에 타협하도록 만들었다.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의 성경 귀절, 어쩌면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보다 더 중대하게 기독교인들을 병들게 한 성경 귀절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입니다. 소위 우리는 이것을 부활장이라 이렇게 말하는데, 저를 출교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던 감리교회의 감독 곽전태 감독 사무실에서 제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읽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곽전태 감독이 오, 성경이 틀렸네. 예, 감독은 성경 위에 있죠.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헌법 위에 있습니다. 모든 권력은 그런 겁니다. 이상한 게 아니죠. 그래서 권세에 복종하라 이런 말이 나왔는지도 모르죠. 개죽음은 하지 마라. 저는 개죽음을 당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 부활장의 핵심 기절은 고린도전서 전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십오 장 십사 절에 있다. 성서학자들의 생각도 그렇고 조직신학자인 저의 생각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전한 복음도 헛된 것이요, 여러분의 믿음도, 우리가 전한 그 복음을 받아들인 여러분의 믿음도 헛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기절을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다에 액센트를 주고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쓴 이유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야기하는 거라고 목에 힘주어 역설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니올시다입니다. 저는 조직신학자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말 곧이곧대로 믿지 마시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직신학은 성서신학과 다릅니다. 지난 시간에 읽어드린 크로산 보그의 바울 사도의 이야기는 사실상 엄청난 신학적인 작업입니다. 성서신학자의 한계를 훨씬 뛰어넘는 조직신학에 가까운 작업을 해 주었습니다. 크로산은 자기 자신을 I am a historian, 나는 역사가입니다. 나는 신학자입니다. 라고 밝히지 않습니다. 신학은 저와 여러분이 하는 것이 신학입니다. 신학은 어떻게 하는 거냐? 조직신학을 진정한 의미에서 신학이라고 적어도 미국 사람들은 말하는데, 조직신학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성경을 이야기한다. 예. 지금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의 이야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으니까 성서에 근거해 있느냐 설명이 필요가 없죠. 그런데 조직신학자는 성서에 근거해 있느냐가 아니라 복음서에 근거해 있느냐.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복음서와 연관이 있느냐 역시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미워서가 아니라 샘플로 말씀드립니다. 조용기 목사님 신학은 요한서신에 있는 거죠. 복음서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 비스무리한 거지만 기독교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복음서에 기초해 있어야 여러분의 신앙, 여러분의 목회자가 기독교 신학에 정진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복음서를 무시한다면, 복음서 밖에다가, 밖에다가 터전을 세우고 있다면 여러분의 교회와 여러분의 목사님은 기독교 목사는 아닙니다. 나쁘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불교학자들, 이슬람 학자들, 신앙인들은 복음서에 근거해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요. 불교가 나쁘다, 이슬람 신학이 틀렸다, 무슬림이 나쁘다, 그런 말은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면서 복음서에 기초해 있지 않다 그러면 그 사람, 그 목사, 그 신앙은 엉터리다. 그것이 바로 조직신학에서 다루는 겁니다. 복음서에 근거해 있어야 되고요. 성서학자들은 성경을 그 대목, 그 부분, 바울이면 바울만 읽습니다. 그러나 조직신학자는 총합성을 전제로 합니다. 조직신학자는 나는 요한복음이 전공이야, 바울이 전공이야 이렇게 말을 못합니다. 성서신학자는 바울 전공이야, 복음서 전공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조직신학자는 무엇이든지 말하려면 성경 전체를 꿰뚫어 본 다음에 무슨 말이든지 얘기를 해야 됩니다. 쉽지가 않지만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전체를 살펴보고 일관성이 있는지 봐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에 대한 이야기인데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는 이야기는 모세 오경에는 없습니다.
이사야서에 살짝 암시가 나오고 구약 성서에서는 다니엘서에서만 나옵니다. 외경에는 물론 나오고요. 따라서 구약 성서 main body, 핵심 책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지 죽은 자의 하나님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죽은 자의 하나님도 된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구약 성서에는 없는 겁니다. 이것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조직신학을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서 전체를 보느냐, 그 속에서 일관성이 있느냐를 묻습니다. 일관성이 없으면 틀렸다가 아닙니다. 왜 예외적인 문구를 말을 하고 있을까, 이렇게 물어야 되는 거죠. 일관성에서 벗어나면 버리자, 그런 것은 아닙니다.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서하고 다르죠. 다르다라는 것을 모르면 문제지만 다르기 때문에 버려라, 그런 건 아니잖아요. 자, 성서에 근거해 있느냐, 그 말이 일관성이 있느냐. 성서 안에는 여러 가지 다른 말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주제입니다. 두 번째는 성경이 지금 여기서 살아낼 수 있는, 실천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이야기냐, 살아있는 말, 살아있는 이야기냐. 굉장히 어려운 또 다른 숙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하셨다. 지금 우리와 아무 연관이 없다면 그 이야기는 죽은 이야기입니다. 옛 이야기를 살려내는 것이 조직신학입니다. 조직신학은 그런 의미에서 교의신학, 각 교단에서 선포한, 우두머리들이 선포한 사상을 교의 도그마라고 하는데, 이 우두머리들의 이야기를 변호해주는 사람은 교의학자라 그러는데, 제가 지금 줌으로 공부하고 있는 목사님들은 교의학은 배웠지만 조직신학은 별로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저도 배우는 목사님들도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두머리들이 선언한 것을 변명해 주는 것이 교의학인데 조직신학은 그런 게 아니에요. 우두머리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의 이야기를 통째로 오늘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복음이 되도록 요리를 다시 하는 겁니다. 살아있는 이야기로 다시 요리하는 겁니다. 요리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시간도 많이 가고 감각도 있어야 되고, 내, 내가 서브하는, 내가 공개하는 이 음식을 먹을 사람들의 상황도 알아야 됩니다. 살이 쪄야 되는 사람이 있고 살을 빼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단백질을 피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단백질을 보충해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따라서 성경만 알아가지고는 조직신학을 못합니다. 우두머리들의 생각만 잘 알면 교의학은 할 수 있어요. 목사님들은 교의학은 배웠지만 조직신학은 안 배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옛날 이야기를 오늘 살아있는 복음의 이야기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참 머리 아픈 일입니다. 조직신학은 세 번째 질문을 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 이후부터 알게 된 새로운 질문이죠. 지금 대한민국이 굉장히 혼란 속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재명이가 간첩 빨갱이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윤석열 씨가 친일파라 그럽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다 맞을지도 모르고 다 틀렸을지도 모릅니다. 진리, 정의는 다양하다라는 것을 알아차린 것이 신학계에서는 천구백팔십 년 이후입니다. 그래서 복음인데 이 복음을 먹으면, 소화를 시키면, 실천을 하면 어떤 변화가 생기고 누가 이득을 보느냐. 탄핵이 되면, 파면이 되면 누가 이득을 보고 누가 손해를 보느냐. 전쟁이 나면 모두가 낭패를 당하나요? 아니죠. 어떤 사람은 전쟁이 나야 득을 보고 전쟁이 나지 말아야 득을 보는 저 같은 소시민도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다원주의 시대이기 때문에 삼 번 문제를 심각하게 고려해야 되고 조직신학은 그래서 어렵습니다. 목사님들이 매일 설교를 하시는데 매주 그것은 사실은 작은 조직신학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청중들에게, 교우들에게 살아있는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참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신학교에서는 교의학은 배웠지만 성경을 요리하여 성경 이야기를 듣는 사람의 영혼을 풍성하게 회복시키는 조직신학은 배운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참 어렵습니다. 조직신학자 입장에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을 읽어보면 일관성이 있느냐? 지금 여기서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느냐? 체험할 수 없는데도 믿, 믿는다 믿는다 그러면 이거는 이미 거짓말하는 겁니다. 죽은 사람을 살아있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일, 이, 삼 분까지도 안 갑니다. 일은 일관성, 이는 살아있느냐, 체험할 수 있느냐, 삼은 그것을 믿고 실천하면 무엇을 얻을 수 있느냐, 이런 건데 여기에 성경 귀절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풀이할 거냐? 이 성경 귀절이 여기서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살아있는 이야기냐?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라는 바울의 이야기는 어떻게 이해해야 되고 어떻게 실천할 거냐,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은 개죽음을 하지 마라. 위에 있는 권세에게 무조건 복종하지 마라. 복종하라 그랬지만 복종하지 마라. 개죽음을 하지 말라. 이런 뜻이라고 그랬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도 마찬가지예요. 바울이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이 사실을 믿지 않으면 안 된다고, 부활을 믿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이 헛거라고 말하느냐? 문자로 보면 그렇게 보입니다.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부활 후 최소한 삼 년, 길면 칠 년. 예, 이 한글로 된 번역판인데 여기에서는 바울 사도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 육 년이라 그랬습니다. 캐도릭 책입니다. 어, 여러분 손에는 없지만 제 손에 있는 책인데 제임스 타보르라고 하는 신학자는 바울 선생님이 예수님을 만난 것이 예수님이 승천한 지 칠 년 후라 그랬어요. 문선명 선생님이 천구백삼십 년경에 일제시대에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다가 부활절 때 사도 바울 선생님과 똑같이 하늘에서 밝은 빛 속에서 말씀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문선명 선생님이 기독교부터 통일해야 되겠다. 그 후에 나라가 독립을 얻겠구나. 이런 하늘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우리는 모르지만 그 사건은 일어날 수가 있지요. 바울 선생님이 예수님이 승천한 지 칠 년 후에 혹은 삼 년 후에 예수님을 만났다면 하나님의 아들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천구백삼십 년 후에 바울, 삼십 년은 빼야죠. 천구백 년 후에 문선명 선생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 불가능한가요? 이론적으로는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바울의 메시지와 문선명 선생의 메시지가 가짜냐 진짜냐, 이게 핵심이지. 바울 선생님은 자기가 예수님을 만났다 그러니까 믿고, 문선명 선생은 예수 승천 천구백 년 후에 내가 예수를 만났다 그러니까 너무 늦어서 안 된다? 그건 아니잖아요. 제가 존경하는 안병무 선생님도 그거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건 아니죠. 승천 후, 예수님이 승천 후 칠 년 만에 만난 바울 부활 이야기와 천구백 년 후에 부활 예수를 만났다 그러는 문선명 선생의 이야기는 똑같은 자기 자신의 신앙 고백이고 확신입니다. 모든 이야기는 꼭꼭 씹어서 속뜻을 찾아내야 된다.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바울 선생님은 알아차렸고, 따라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복음을 전하는 건 직업이야. 이걸로 생계를 유지해 하고 말씀하셨다라는 걸 알지만 문자적으로는 내가 어린 애냐? 예수님의 말씀의 속뜻을 생각해야 돼. 교회에서 나오는 헌금으로 내가 생활을 유지한다면 자랑거리라는 말을 썼어요. 내 자존심이 무너져서 나는 그거 못해. 저는 능력이 없어서 교회에서 나오는 헌금을 가지고 생계를 꾸려 나갔습니다. 아주 부끄러운 일이죠. 사도 바울을 만나면 고개를 들고 다니기가 어렵겠네요.
바울 선생님은 돈이 싫어서가 아니에요. 돈이 필요 없어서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몰라서가 아니에요. 내 자존심 때문에 돈을 받는 사람한테 서비스 해야 되잖아요. 돈을 받는 사람한테 아부해야 되잖아요. 편의를 봐줘야 되잖아요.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 나는 너희들 돈으로 먹고 사는 거 안 해. 우리 주님은 그렇게 가르쳤지만 나는 안 해. 이게 바울이잖아요. 자존심, 나의 자랑, 이게 무너지면 안 된다. 이게 바울 선생님입니다. 따라서 저는 바울 선생님의 메시지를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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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나셨다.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서 십오 장 앞에 읽어보면 베드로도 예수님 만났고 야고보도 예수님 만났고 열두 제자도 예수님 만났고 신도들이 오백 명도 예수님을 한꺼번에 만났다. 다 알고 있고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건 다 예수님이 승천하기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예수님이 승천한 지 칠 년 후에 나도 베드로와 똑같이 예수님을 만났다가 핵심이에요. 부활이냐 아니냐에 있는 게 아니라 베드로가 예수님을 더 잘 아느냐? 내가 더 잘 안다. 이게 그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핵심은 십사 절에 있는 거예요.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은 예수님을 육체로, 예수님을 식탁에서 만난 야고보와 베드로 그 이상으로 영적으로 만난 내가 예수님을 더 잘 안다. 왜냐하면 율법이라는 것도 속 뜻이 중요하듯이 예수님도 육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혼, 정신이 중요하기 때문에 승천한 지 칠 년 후에 부활을 체험한 예수님을 만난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이 진짜다 이거예요. 내 교인들에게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은 참된 복음이다. 네가 예수도 모르는데 뭐 네 얘기 왜 자꾸 하냐? 우리는 예수님 이야기 듣고 싶어. 내 얘기가 예수님 이야기야. 베드로나 야고보보다 내 얘기가 더 예수적이야. 이거예요, 이거.
부활한 예수님을 내가 만났다 이거예요. 베드로와 야고보처럼 만난 게 아니에요. 나도 만났다는 데 핵심이 있는 겁니다. 나도 만났다. 그래서 내 복음도 진짜다. 너희 믿음도 진짜다. 내 목사 자격증도 진짜다. 바울은 교인들에게 흔들리지 말라고, 믿음의 확고한 터전을 잡으라고, 너의 믿음, 믿음이 흔들리지 말라고. 오늘날 한국의 여의도처럼 초대교회에도 바울 야고보파와 베드로파가 갈등이 심했고 그때 사람들은 흔들릴 수밖에 없었어요. 예수도 모르는 사람이 뭐 예수 얘기 자꾸 하는데 저 사람 말 믿을 수 있어? 바울은 그랬습니다. 그래, 나는 뒤늦게 만났어. 나는 꼬레비로 만났어. 그러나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은 진짜야. 나도 예수님을 만나 봤걸랑. 승천한 줄 알아, 나도. 그렇지만 영적으로 내가 예수님을 만났고, 그래서 그렇지만 내가 예수님의 속뜻을, 정신을 더 잘 이해해. 따라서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은 참된 것이고 당신의 믿음도 참된 것이야. 아멘. 예, 이야기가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몇 번만 들어보면 이해가 갈는지도 모릅니다. 어려운 말씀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